자,
가자고.
가자고. 아싸. 가봅시다. 뭔가 오퍼가 덩치가 너무 크다. 진짜 뭔가 주...
뭐야, 나, 나 어조비 같잖아.
<laughs> 얘가 얘가 비정상적으로 넓은 거야.
배틀 로얄. 팀이 낙하할 위치를 지정해라.
어깨만
와, 그냥
가스가 가까워지고 있다.
넓은 게 아니야.
안전 지역으로 가.
얼굴도 넓어.
그 아까 봤잖아, 그 벽돌로 때리는 거. 무서운 형이야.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약간 헤드 판정이 더 넓은 것 같아. 쭉쭉 가보죠. 뭐하니 위에서? 설마 너, 나, 나 쏠라 그런 거야? 이상한 거 하면 안 돼. 어허, 안 돼. 가봅시다. 사백 미터. 조금 땡겨야겠다. 조금만 땡기다가 저기 저기 창문으로 들어갑시다. 일단은 뒤에 오는 친구들은 뭐 없어 보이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창문으로 쏙 쏙. 항상 약간 제 루트죠.
좋다, 친구들. 해보자고.
맞아요. 저 딱총맨, 딱총맨 저거 제가 예전에 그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가 분명히 걔한테 쏘지 말라고 경고를 했는데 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인생 하직 시켰습니다. 예. 그, 그 함부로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앞에 친구가 어떤 사람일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놈 만나면은 그렇게 쏘다가 저희 같은 놈 만나잖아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죽을 때까지 쫓아가요. 그래서 결코 좋은 짓은 아닙니다. 어, 그 진짜 인생 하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대를 봐가면서 그렇게 해야 돼요. 저희는 죽을 때까지 쫓아가거든요. 권총 하나만 들고. 이건 뭐야 이거. 아, 자, 돈은 거의 다 모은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장갑판까지 살 수 있겠네요. 야, 이거는 샷건 예광탄이라. 나 생각은 해봤는데 진짜로 샷건 예광탄이 나올 줄은 몰랐네. 그렇다면은 오늘 이걸로 헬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스!
타스! 난 그래도 엠포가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다. 또 엠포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 엠포 까는 거 용납 못하거든요. 오! 하빕 이거 떨굴 테니까 먹어.
아니 엠포 스킬 언제 나오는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여기 방탄복이
근데 엠포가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증거 중 하나겠지? 근데 용숨의 예광탄은 아마 적용이 안 될 것 같은 느낌? 어, 왠지 그냥 적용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써보기는 써볼게요. 이게 파츠에 따라서 또 이게 안 나오거나 나오거나 그렇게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용숨도 될라나? 근데 용숨이면은 검은색 예광탄이 어떻게 나갈라나? 그, 그것 또한 색깔이 있어가지고 용숨이. 저기까지 가가지고 무인을 한번 부르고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상금 목표 확인. 놈들을 처리해.
위에 있네요. 저거, 저거 핵이 아니었나?
이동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몰라요. 무인을 뿌렸더라. 그러면 저희도 무인을 뽑고 저기서 싸우는 것 같은데
정찰이 필요해.
상황이 좋지 않다.
저기 싸우네요.
이동한다.
고! 가봅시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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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이거 왕 잡으려고 가, 어, 왕 죽었네?
적 포착!
불꽃 색깔이 바뀐다라. 뭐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오늘 모든 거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조정을 켜고 빨리 좀 이동할게요.
공격받고 있다.
아, 나 쏜다.
아, 다운. 그 밑에, 밑에가 끝이야 이제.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어, 살리러 가면 안 돼. 살리러 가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수류탄 투척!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어 깔끔해.
어, 안 돼, 안 돼, 친구들. 양 어때? 좋습니다. 맞아요. 이 지금 한국 러치 성우분이 그 기로로 하사님 아니세요?
이동한다.
뭐야 이건 또.
어우,
어, 가는, 어?
부가치 목표가 무력화됐다.
야, 너 뭐 한 거야? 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와, 한 발도 안 놓치고 다 뚜드려. <laughs> 뭐야, 나 핵이야.
너 뭐 한 거야 너?
<laughs> 뭐야? 저 I'm aimbot.
현상금 계약이다.
엠포 스킨 이쁘네요. 네, 이거 뭔가 예광탄 색깔 중에 엠포 예광탄 제가 다 가지고 있는데 엠포 예광탄 색깔 중에 가장 이쁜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컨텐츠를 위해서 통장인데 더 통장이 됐어 가지고 또 이제 또 아이 한번 눌러드릴까요?
현상금 목표를 섬멸해야 한다.
이야, 야, 이쁘네. 어.
이것도 한번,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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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거는 탄, 탄창, 오, 탄창도 빼네? 어, 탄창 색깔이 이쁘다. 뭔가 탄 색깔이 이쁘다, 탄 색깔이. 맞아요. 총은, 뭐야, 이거? 왜요?
저 놀라운 거 하나 발견했어요.
뭐야, 뭐야, 뭐요?
이거, 이거 아이 해봐요.
뭐 아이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거 아이 해봐요. 탄약까지 <laughs> 스킨이 적용돼.
뭐야? <laughs> 이쁘네.
아, 기가 막히네. 어.
저 탄까지 페인트 칠했네.
정홍뱅인데?
갑바 다 깨졌는데?
갑바오.
안 보여, 안 보여. 한 대 더. 와, 쟤 진짜 굳세다. 저걸 안 내리네.
아니, 갑바 깨지고 한 세 대 정도 맞은 것 같은데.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그만 그 탄약 보고 듀라셀 아니냐고. <laughs> 듀라셀. 건전지로 쏘니 너?
<laughs>
오. 오. 아, 아, 아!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나 쏜다.
무인 정찰기.
아, 아이, 어쩔 수 없죠 뭐. 예, 여기다, 여기 위에.
가시고요.
저기 어디야? 너 뭐야 이거?
너 뭐야?
Waypoint 위치 확인.
친구야?
아, 에일리 듀라셀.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어, 뭐야, 친구 아니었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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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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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로제, 로제 안 돼. 로제 안 돼. 어, 로제 안 돼. 어, 어, 로제는 안 돼. 가자. 어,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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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 맞았어. 아!
투하했다.
바본가? 아, 이거 듀라셀이라고? 아, 그러네. 진짜 듀라셀, <laughs> 듀라셀이네, 진짜. 아니, 건전지 넣고 쏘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자, 유령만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됐어요. 갑시다.
위에 사운드, 위에 사운드. 내 위에 사운드.
어, 잠깐만. 그럼 나, 난 이미 죽은 건데, 그러면? 니 위에 사운드면?
와, 너, 너, 너 게임 정말 재밌게 잘한다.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어이구, 방금 걔, 걔네네?
너 정말 게임 잘한다.
<laughs>
어, 아주 그냥, 어, 저거는 저, 좀 게임, 게임 좀, 어, 그래. <laughs> 잘하네. 어, 어, 게임 잘하네. 어.
전투 준비.
야, 지도새도 몰랐다, 야.
네가 다음이다.
어.
어디서 죽었대? 아이고.
걔 죽었니?
살았어요.
약간 건전지 느낌이 확연하게 든다. 근데 저거 용승으로 바꾸면 뭔가 예광탄이 적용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승리하면 전장으로 복귀할 수 있다.
브이에이케이? 나 좀 샷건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하지만 지면 거기까지다. 이제 자유를 만끽할 차례다.
나는 왜 피가 더 많이... 아니구나. 그걸 왜 까는 거야 그걸?
실력의 가치를 보여줘. 곧 전장으로 돌아간다.
갑니다요. 나 어디서 죽었냐?
여기요.
좌표 전장 상황이 좋지 않다.
꽤 멀리 왔네? 아이씨. 잠깐만, 이 근처인데 이 위에서 죽었나 내가? 어, 아마 여기서 죽었던 것 같아. 여기네. 뭐야? 내 총 가져간 놈 나와. 이거 이거
그게 나야, 빠또, 빠또, 비도, 빠.
일단 그럼 이거 들고 와. 어, 오케이.
그, 그, 제 샷건 좀 들고 오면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버렸어요.
왜요? 저 엠포 두 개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laughs> 아니 그걸 말을 해줬어야죠. 그 아니 말을 해줬어야죠 이 사람아. 아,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내 거 들고 왔는데 이거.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엠포를 줘도 똑같은 엠포는 두 자루 아니야? 어, 근데 엠포 두 자루가 껴지네? 도안이 달라서 그런가?
서전님 거는 육십 발이고 나는 오십 발이네.
아, <coughs> 아직 파츠가 다르면 껴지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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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 딴 데 가. 딴 데 가. 우리 위에 있지 마. 너 딴 데 가, 그냥.
자, 쌤, 제 엠포 주세요. 이거요. <coughs> 쌍 엠포 좋네. 어,
와, 백십 발. 와, 기가 막혔어.
<laughs> 엠포 백십 발. 자, 한번 가봅시다. 과연 여기가 굉장히 안 좋은 자리긴 한데, 어... 가만히 있어봐. 이게 여기로 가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다른 데는 다 개활지라.
근데 뭔가 이 캐릭터 제가 러치를 안 쓰는 이유가 뭔가 더 잘 보이고 더 잘 맞아. 뭔가 다른 다른 캐릭터보다 자체적으로 너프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커가지고 이건 뭔가 좀 그래요. 예. 뭔가 내가 내가 쓰기에는 좀 약간 애가 애가 불어가지고. 뭐야 이거?
어! 어!
엎드렸었어?
앉아서, 앉아서 가늠하고 있네. 아, 여기 건물 안에.
뭐야 이거? 이거 위에 뭐야? 거기 쓰러짐.
빠졌어.
잠깐만, 그럼 쟤가 부활키트란 거 아니야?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알린다. 아군 정밀
어, 가시고. 내가 저걸 먹고 와도 될까? 뭔가 위험한 짓이긴 한데. 뭐 밑에 좀 떨어졌네?
와, 얘도 엠포다.
뭐 내가 산 거?
아니요?
아, 그냥 엠포.
네.
여기 이런데 이런데 왜 올라가 있지?
근데 손, 손잡이가 다른 거네.
야 이거 야 이거 고소공포증 걸리겠다 이거. 어디야? 이거 일로 올라간 거야? 아유, 누가 쏘는 거 같은데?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잘못 들었나?
사장, follow, follow me.
잠깐만, 야 스나 좀 줘봐. 잠깐만 줘봐. 여기 하나 보였거든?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뭐야 이거?
레이더 탐지 개시.
뭐 있다 왜 이거? 아니 이거 뭐 있다 왜 이거? 이걸 왜 달아놨는데? 아, 내려가고 싶어. 아유, 왜 안 내려가죠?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아, 철근에 걸려있다고요? 큰일 났네. 괜찮아요. 육십 발이면은 할만합니다. 뭐야?
경답 컷.
여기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정찰이다.
어, 어, 그거 안 보여. 내가 나한테 안 보여. 하나 올라간다 이거. 위에는 기절 맞춰놨어. 밑에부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위에 따다.
정찰이다.
위에서 볼 건데.
적군을 노리고 있다.
깜빡했고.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왼쪽으로 나간다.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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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진정해, 진정해 친구. 진정 안 하고 친구. 근데 이거 왜, 왜 이렇게 탄이 없는 거야 이거? 안 돼요 여러분들. 기로로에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덤벼라!
기로로. 자, 아니야 그냥 애를 잡으면서 탄을 수급하는 걸로 하고 그대로 갑시다. 뭔데니? 그거 언제, 언제 가져왔노 그거?
아, 저기 상점에서 죽였을 때 나왔는데.
너, 너 좀 센스가 있구나.
바로 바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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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방금 무인 정찰기가 띄어졌으니까 상대 근처에 있을 듯. 여기 있겠다.
그러고 나는
Waypoint 표시 완료.
무조건.
나는 걸리겠지. 나는 무조건 걸릴 거야. 왜냐? 난 죽어, 죽고 돌아왔기 때문이지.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디 있지? 왼쪽, 왼쪽 보면서, 왼쪽 보면서, 왼쪽 보면서.
아!
왜요?
슈퍼스토어였네?
아,
Waypoint 표시 완료.
<laughs>
응, 바로 틀렸고. 슈스? 슈스면은
슈퍼스타 게이.
무인을 돌리고 살렸다? 어우, 뭐야, 여기, 여기도 있구만.
어?
이게, 이게 근데 굴라군 같은데?
전진한다.
아니, 내렸네, 여기. 주유소.
이동한다.
자, 한번 계속 가봅시다. 어우! 요즘 엠포 아무튼 티어가 뭐 올라갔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뭔가 뭐 한, 한 일, 이, 일 점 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 티어? 이 티어까지는 올라간 것 같지. 에일리 알 구십 비교 어떤가요? 어, 제 생각에는 이건 뭐야 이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영구공이 낫지 않나?
움직임 포착.
어떤 개꿀?
이런 나올게.
기절 수류탄!
한 번 더 나올게. 아무도 안 맞네. 어, 맞았다. 어, 다 죽어. 와, 에일리 확실하구만.
음. 오히. 어, 어, 두 칸인데?
뭔데? 어우, 총알 수급도 다 됐고. 이거 슈스에서 오나? 상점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아, 간지러.
어디 앉으라.
팔꿈치. 어디 보자.
그 니까 마셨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적 표시 완료.
허포!
잡았다.
이제 안전하다.
뭐야, 혼자요?
놈들의 추적을 따돌렸다.
어? 왜 혼자지? 혼자요?
혼자요?
이거 슈스 한번 넘어갈까? 사올까?
저쪽으로 간다.
나는 슈스 상점 쓸 때가 제일 무섭더라.
나도 나도 저기가 좀 좀 그렇더라. 어.
너무 그래.
네, 에이에이 십이라서 그냥 에이 십이라고 불립니다. 별명이 붙인 거예요.
가스가 가까워진다.
예.
새 안전지역으로 가.
알고 있는데 말해본 거라고요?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사람을 농락하실 줄 아시네요. 허이차!
어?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슈스 뒷마당에 사람 하나. 어, 들어오네?
목표 표시 완료.
따스. 어, 뭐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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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주스에 한.
목표다. 놈들을 발견했다.
너 뭐야?
Esa es la nueva M cuatro.
너 뭐야 이거?
너 뭐야?
그 슈스 정문에 하나 나오는데?
슈스 정문?
적을 찾았다.
갑바 맞겠는데?
큰일 났네.
무인 켜줄게.
아군 정찰 온라인.
뒤에 뒤에 차.
현장에 무인 정찰기.
뒤에 차가 왠지 나를 꼬라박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끝났고.
아, 끝나고 들어가고.
음, 들어가라. 레알 쿠쿠.
어, 완전 그지구.
그럼 얘, 얘 총알 좀 먹고 와야겠고.
안전지역으로 가야 돼.
얘 총알 있을 건데? 아, 이거 하나 까면 되겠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가스 전달까지 네 개.
갑시다. 어, 서클이 좀 애매하네요. 서클이 뭔가 좀 애매한 서클. 여기서 무인 하나 사가지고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급 위치 확인.
아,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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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자동 샷건이라 그런지 느낌은 있어. 이게 스트리트 스위퍼는 이거보다 성능은 좋은데 이게 탄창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 단점이 근데 너무 세요. 한 번 잡을 때는 확실한데 그래서 좀 약간 밸런싱이 좋은 샷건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나 무인 써줄까?
예예.
정찰이 필요해.
아우.
먹어 이거.
저쪽으로
현장에 무인 정찰기.
저거는 일 층인데? 약간 유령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 One, two, one, two. 자, 이거 아, 안으로 들어가네. 이거 주목표 먹으라 그러나? 주목표는 아닌 것 같고. 너 어디 가니? 친구야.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파밍하고 있는 건가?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지뢰 깔았어.
어, 어.
아!
왜?
죽어가는 와중에 크레모를 깔았어.
아니 뭐 지뢰도 깔고 크레모도 깔고 뭐 지금 폭탄, 폭탄 쪽인가? 이거 이쪽에 하나 있을 거고.
가스 접근 중.
이동한다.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어, 이 서클이면 일단 위에 못
보급병인가?
조심해. 적이 강화한다.
올라가는데? 위에 올라, 위에 강화 있나 보다. 윗 강화인 듯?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이거 에어포트 옥상 강화잖아?
레이더 탐지 개시. 아군 무장 투하가
아니 친구야,
어, 잭.
온다.
이게 여기로 올라오면 안 좋아요. 이게 에어포트 옥상에서 다 주고 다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쟤 싸운다.
뭐지? 일단 이걸 리뷰를 하면서 이제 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각을 만들 거기 때문에 다들 어서오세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반갑습니다.
One, two, one, two, 하나, 둘, 셋, 넷. 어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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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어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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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하이.
현상금 계약이다.
너 뭐 어디까지 가려고? 아, 그거 먹으려고? 어,
현상금 목표 발견.
허이, 허이.
이거 사실상 이 자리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뭔가 보이는 애는 없고, 이 지금 옥상에 하나 있어가지고 얘, 얘 때문에 못 올라가요.
움직임 확인.
올라가다가 좀 귀찮아지거든요? 물론 저기를 먹으면 제일 좋긴 한데 이게 스나가 아니라서. 위에 싸우네요. 이 싸운 소리.
여기 밑에 사람 있었어요.
움직임 확인.
좌표 전달까지 대기.
아, 거기에 확인하게. 이거 짚라인 타면 이, 이제 끝날걸요? 짚라인은 저거 올라갈 때까지 무방비 상태라 웬만하면 잘 안 타는 게 좋습니다. 저기를 안 지킬 이유가 없어요. 지금 이 서클에서 저기를 안 지킨다? 왜냐하면 저기밖에 올라올 길이 없기 때문에 저기를 무조건 지키죠. 자, 이거는 일단은 여기도 아직까지 있고 다음 서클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간다.
일단 다음 서클에 에어포트 옥상에 안 걸려야 되는데.
가스 접근 중.
걸리네? 우리도 걸리네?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어, 이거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는데 이거? 이거 그냥 위에보다 위에도 우리 보이겠구나. 일단 위에 있는 거 생각을 하고, 그래 왠지 여기가 격전지가 될 것 같으니까
정통으로 맞았다.
이 위에가 보여야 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왠지 여기도 올 것 같고, 어 이게 조금 애매하다.
움직임 확인.
위에도 안 내려올 건데. 근데 위에는 우리가 볼 각이 더 좋다. 우리를 볼 각이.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왼쪽으로 뛰는 것 같았는데? 음, 지금 이쪽으로 뛰고 있나 보네요.
음, 안전지역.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아우.
가로챈다겠네? 아, 여기 보인다. 여기 하나 보인 것 같아. 저기 있네. 일단 이거 위에 계속 견제를 해야 돼서 위를 아직 몰라요.
적을 찾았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위가 없을 리가 없을 건데 이거는? 이거 뭐 나댔다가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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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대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위에 구멍들, 이런 이런 구멍들 다 찾아봐야 돼. 썩 괜찮네.
가스 접근 중.
이거 밖으로 나가면 되겠다.
어, 예.
재확인한다.
이제 근데 이 자리는 또 위험한 게 여기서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 돼.
움직임 확인. 움직임 확인.
상위 열 명 안에 들었다.
밑에 밑에 밑에.
걔랑 누구랑 싸우는 거지?
그 밑에 끼리 싸우는 거.
잠깐만. 사운드 있었는데?
적 정찰이다.
여기 왜 내려왔다.
적 확인. 사격한다. 가스 접근 중.
그 위에?
야야.
기다려봐. 탐지. 안 찍힌다고?
오케이, 저기 끝.
그 위에 위에 온 거 끝이야?
아니 아니요. 어, 밑으로, 밑으로 내려갔다.
내려간대?
밑으로도.
하나 다운. 이거 위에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밑에 있나 봐요.
나 일로 간다.
저쪽으로 간다.
나 일로 올라간다.
아, 거봐, 여기 위에 있네.
Waypoint 위치.
견제줘, 견제줘. 그냥 살아나. 나 여기 있을게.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확산탄 뿌렸다. 여기 위에 뭐 위에 위에.
이동한다.
내 쪽으로 뿌렸어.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여기다.
한 팀 여기 있을 거예요.
이거 나와야 돼 얘.
예이야.
이동한다.
내려왔을 건데 이제. 나이스.
파란 핑 있었어요?
아, 확인.
저기서 싸웠으니까.
음. 담 탈 것 같은데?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
아, 잘못 내려왔다 이거. 안 했어?
안전지대에서 너무 멀다.
안에가 아직 걸리니까.
이동해.
나 이거 라인 탈게.
쏜다.
다운. 아이고, 얘 가스 때문에 안 보였다. 하나 다운했어요. 담벼락 밖에 둘 다.
짜자!
나이스.
나이스!
믿고 있었다구.
짜자! 좋습니다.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구.
나만 믿으라고 친구.
그게
여랑뻥.
어그로 분산시켜줘야지 또. 어, 근데 예광탄 좋다. 뭔가 시야에 가리지도 않아요. 되게 이쁘다. 그리고 지금까지 봤던 엠포 예광탄 중에 가장 이쁜 것 같아요.
No mames, güey, esta era nuestra, cabrón. ¿Sabes qué? Es que nos, nos apendejamos con el...
뭐가 저렇게 말이 하고 싶은 말이 많을까?
Con el, este... Con la salida de ahí de la
<laughs> 째제. <laughs> 뭐라는 거야?
아이.